안녕하세요. 삼부자 무료 나눔 나나너너 모두 티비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 중에 무료 나눔 당첨자 발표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올립니다. 이메일 댓글 작성 완료 시간은 십일월 이십일일 저녁 여섯 시까지만 인정되며 특별한 사안이 없는 한 당첨자 발표는 다섯 건 모두 저녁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이메일 댓글을 작성하신 분들을 정리하다 보니 중복으로 이메일을 올리신 분들이 몇 분 있네요. 처음이라 이번에는 한 개만 인정하고 추첨자 명단에서 제외를 시키지는 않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중복 이메일이나 중복 명단을 올리신 분이 발견된다면 아예 처음부터 추첨자 명단에서 제외시키겠습니다. 공정한 추첨을 위함이오니 오해 없으셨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나머지 세 가지 무료 나눔 명단 올립니다. 참고 바랍니다.